한 팀당 하나씩 갑니다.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위로 손을 뻗습니다. 방포 옆으로 돌면서 왼발이 앞으로 와서 옆모습으로 동그랗게 숙일 거예요. 연결해 보실게요. 앞으로 나가서 시계를 돌리듯이 힘껏 그대로 숙이고 있습니다. 이때 방포하라가 총 네 번 나갈 건데, 방포하라 한 번, 방포하라 두 번, 방포하라 세 번, 방포하라 네 번 나옵니다. 그때까지 숙이고 있고 시간차로 갈 거예요. 어쨌든 방포하라 본인은 한 번씩만 하면 됩니다. 해보실게요. 방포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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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포하라. 그 다음 다시 푸시를 하면서 파도가 움직이듯이 울렁입니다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, 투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자, 이 동작을 연결해 보시면 다음 동작 한번 가보실게요. 자, 앞으로, 앞으로 다리 먼저 갈게요. 앞으로 갔다가 돌고 앞으로 갔다가 돌 거예요. 여기 왔다 갔다 두 번 갑니다. 그러면 bounce bounce 셋 넷, bounce bounce 셋 넷, bounce bounce 셋 넷, bounce bounce 셋 넷. 자, 손 동작 연결하시면 하나 둘 셋 넷이에요. 다음에 하나 둘 셋 넷. 한 번 더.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자, 요걸 한 번씩 하실 건데요. 단체 영상 보시면 시간차로 이어지는 게 보일 겁니다. 자, 굽힌 상태에서 오, 육, 칠, 팔, 뒷모습 한 사람은 뒷모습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앞모습일 사람은 앞모습. 그건 자기 차례 나중에 정해드릴 겁니다. 다음. 그리고.